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8절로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네, 이번에는 오늘 말씀은 그러니까 일곱 교회 중에 몇 번째 교회죠? 우리가 에베소 교회 했고요, 서머나 교회, 어제 이제 버가모 교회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두아디라 교회 했죠. 계속해서 이렇게 뺑그르르 이렇게 돌아가면서 에베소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교회들에 대한 계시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지금의 이제 지명으로 이야기하면 아크히사르라고 하는 그런 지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두아디라 고대 지명이죠. 근데 이것이 그대로 남아있는 유적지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만약에 소아시아 그 뭐라고 얘기하죠? 그 성지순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소아시아 성지순례라고 얘기하는 걸 보니까 터키, 그리스, 로마 이렇게 갔다 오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누님이 목사님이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 추석 때 이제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뭐 그냥 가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막 그냥 가자고 가자고 그래가지고 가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케줄을 보니까 정말 뭐 빡빡하더라고요. 뭐 터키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스탄불에서 비행기를 뭐 갈아타고 그 다음에 뭐 로마로 가고 로마에서 뭐 그리스로 오고 지금 이제 로마, 이태리, 그리스, 터키에 걸쳐서 있는 사도 바울의 그 전도 여행지니까, 네, 그래서 뭐 버스 한참 타고 배도 타고 비행기도 타고 뭐 굉장히 그 길에서 다 보내는 그런 시간이겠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만약에 이제 성지순례를 간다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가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에베소면 에베소 한 곳에 머물러서 그곳에서 그냥 이렇게 보는 거죠. 그 유적지들을. 근데 이제 뭐 유적지가 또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가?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다만 이제 그곳에서 이 성경을 더 자세하게 그 현장에 갔으니까 아, 이렇게 지형들을 쉽게 쉽게 알 수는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됐겠구나. 그리고 그 땅이 2000년 전에 그 땅이랑 지금 그 땅이랑 똑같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잖아요. 실제로는 로마와 그리스에는 그런 어떤 흔적들 자체도 남아있지 않다고 얘기하는데 거기 가서 뭔가를 뭐 신앙이 뜨거워지고 하는 것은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두아디라 지역 이렇게 얘기하면 사도행전에 두아디라라고 하는 그런 지명이 나오죠. 누구죠? 두아디라 교회의 자주장사라고 하는 루디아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이 루디아, 두아디라 교회의 루디아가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전도 여행을 다니려고 그랬는데, 근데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을 해서 마게도냐로 건너갔죠. 근데 그 마게도냐 땅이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이 네아폴리라고 하는 곳이고, 네아폴리에서 저 내륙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빌립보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어떤 그 사역을 시작한 그런 지역이, 도시가 빌립보죠. 근데 그곳에서 처음 만난 사람이 누구냐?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인 루디아를 만나게 됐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아디라 지역은 자주색 옷감을 생산해내는, 그리고 그것으로 통해서 무역을 하는 그런 곳이었다. 그러니까 그 자주색 옷감이 굉장히 고가였다고 얘기합니다.
왜 우리 그 영화제 같은 거 보면 레드 카펫을 깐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우리 비 올 때 까는 그렇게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그거 말고요. 진짜 레드 카펫이요. 네, 그것도 이제 빨간색으로 <laughs> 만들어가지고 마치 비 오면 깔 때 우리 늘 생각하기를 아, 레드 카펫이다 이렇게 깔았는데 전도사 때, 예, 그거 아니고요. 그거 말고 왜 레드 카펫이겠습니까? 레드 카펫 여러 가지 색깔의 카펫이 있을 텐데 그렇죠. 빨간색 염료가 제일 비쌌대요. 그래서 레드 카펫이 가장 그 값비싼 그런 카펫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주색 옷감이니까 그것보다 퍼플이잖아요. 퍼플. 예, 퍼플은 어떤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느냐, 예, 굉장히 그것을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고상한 색깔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퍼플색을 염색할 수 있는 아주 그런 특별한 곳이었죠. 근데 이런 곳이 가지고 있는 또 특징이 있어요. 그 무엇이냐면 길드라고 하는 그런 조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길드라고 해가지고 요새 이제 청소년들은 길드라고 그러면 금방 알아들어요. 근데 그 어떤 상인회 같은 거죠. 상인회 같은 것. 그래서 그 안에 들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물건을 생산할 수도 팔 수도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어떤 상인회 같은 데서 항상 붙잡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붙잡고 있죠? 그렇죠. 돼지 머리 갖다 놓고 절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항상 모든 주도권을 붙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곳인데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예, 행위가 처음 것보다 나중 행위가 더 많다. 예, 계속해서 잘 부흥하고 성장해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뭔가 야, 너희 교회가 점점 쪼그러지고 있다 이렇게 <laughs> 뭐 책망한 적은 없으세요. 예, 계속해서 이렇게 잘 부흥하고 있는 것을 내가 너무나 잘 안다. 그러나 또한 책망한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책망한 것이 뭐냐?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이세벨은 이제 아합 왕의 와이프죠. 와이프인데 이 사람은 아세라 선지자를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그래서 이제 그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선지자 400인, 아세라 선지자 450인과 더불어서 이제 결투를, 대결을 하는 그런 장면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상 숭배하도록 한 그 아주 그 나쁜 사람이죠. 어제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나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 숭배하도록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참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너희가 그 꾀임에 넘어갔다는 건 용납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게 뭐냐면, 그렇죠. 그 당시에 뭐 사도 바울이 고기를 먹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왜 고기를 먹지 않아? 그냥 시장 가서 그냥 사 먹으면 되는 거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고기라고 하는 것이 우상에게 바쳐졌던 그런 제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 다시 뒤로 와서 시장으로 유통되었던 것들을 말하기 때문에, 물론 뭐 우상에 드려졌다 할지라도 전혀 상관없는 거지만, 하나님의 피조물인 것은 틀림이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신앙이 어린 사람들을 위해서 먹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보니까 이세벨을 내가 용납하고 그 종들을 꾀어서 행음하게 했다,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라고 하는 것, 그것들을 용납했다. 뭐 그냥 에이, 분위기가 다 그러니까 다 이렇게 그냥 해야 돼. 우리 그 앞에서 어제 버가모 교회에서 나왔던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은 그가 석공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어떤 그런 그 직업이나 뭐 생계보다는 신앙을 우선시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한 것이에요? 생계가 더 중요했던 거죠. 뭐 길드에서 그렇게 하니까, 상인회에서 그렇게 결정했으니까 그냥 따라가야 돼 라고 했을지 모릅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똑같은 패턴이에요. 칭찬하시고 책망하시고 그 다음에 책망하신 뒤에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꼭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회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꼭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미 육신이 있다는 것은 아담의 그 범죄함을 회개할 기회를 얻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담의 그 범죄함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의 원죄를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 얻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그 여러 가지 삶을 살면서 연약하기 때문에 짓는 악이 있어요. 죄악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악한 것들은 회개하면 돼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시면 버티지 말고 회개하라는 거예요. 예. 꼭 뭐 잘못했어요, 얘기해야지 그러면 꼭 막 이렇게 버티는 애들 있죠. 막 그냥 끝까지 얘기 안 하고 막 버티는 애들 있죠. 그러면은 정말 뭐 남자다운 건가요? 훌륭한 건가요? 예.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이에요. 그래서 빨리빨리 깨닫고 빨리빨리 잘못된 것을 깨달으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아디라 교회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기는 자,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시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권세와 내게 주신 모든 권세, 내게 주신 모든 권위를 또 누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셨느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공자죠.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수 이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름을, 당신이 내게 주신 이름을 그대로 저들에게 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름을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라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결국 우리가 받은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던 모든 권위와 권능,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도 함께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 같이 하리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결국 무엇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권위와 권능이 이렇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더러운 귀신들을 대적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결국 이것이 영적인 일들이잖아요. 앞에 말씀했던 것, 아세라 뭐 이런 건 사람에 대한 일이 아니라 영적인 일들이잖아요. 우상숭배하게 하고 그 다음에 더러운 귀신들의 그런 어떤 속임수에 빠지는 것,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철장을 가지는 권세, 철장 권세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 결국 예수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면 그러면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게 되는 거죠. 마치 철장을 휘두를 때 그 철장에 맞으면 질그릇이 깨지는 것처럼. 우리 뭐 그런 적들 있잖아요. 뭐 항아리 같은 거 깨질 때 이렇게 철장을 막 힘차게 휘둘러야 깨지나요? 그냥 툭 갖다 던지면 툭 갖다가 이렇게 휘둘러서 맞으면 깨지잖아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깨뜨려 본 경험들, 남자들은 <laughs> 많이 있죠. 그냥 뭐 갔다가 그냥 야구공 아니고 겨울에 이렇게 눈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던졌는데 그냥 그 장독대에 가더니 항아리에 맞더니 그냥 항아리가 그냥 폭 하고 부서져 버리는 그런 경험들 안 해보셨죠? 그런 경험들이 저는 없어요. 저는 없어요. 저는 없지만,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철장이라고 하는 그 권세가 결국 예수 이름의 권세는 그렇게 그냥 가볍게 휘둘러서 귀신들이 맞아도 다 부서질 수밖에 없는 그런 권세를 우리가 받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받은 그 권세가 얼마나 크고 대단한지에 대해서 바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계시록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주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항상 이렇게 또 이렇게 그 쌍으로 또 두 개씩 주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또 내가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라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제 항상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요한계시록 가운데 나올 때 우리를 당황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새벽별이 뭔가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의미가 이제 찾기가 어려운 거죠. 그런데 이제 새벽별이라고 얘기할 때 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 나 예수는 이렇게 말씀하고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요 곧 광명한 새벽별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새벽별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라고 하시는 것은 무엇이에요? 내가 너에게 나를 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말씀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를 때 경험하게 되는 예수님의 임재, 예수님의 현존, 이런 것들, 너무 어려운 단어죠. 예수님의 함께 하심, 함께 계심 말고 함께 하심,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누구에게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축복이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막 일곱 교회, 일곱 교회 그러면 막 그냥 어려운 이야기, 책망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정말로 우리가 잘하면 받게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 그것들만 보아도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흰 돌을 주고 감추었던 만나를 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철장을 깨뜨리는, 철장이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과 같은 그런 권세와 권위, 예수 이름의 권세와 권위를 주신다고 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정말 더러운 것들이 많이 사용하죠. 새하늘과 새 땅, 신천지 그렇게 해가지고 오염시키더니만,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그 말을 안 쓰는 거잖아요. 정말 좋은 말인데, 새하늘과 새 땅 정말 좋은 말인데, 새벽별, 밝은 새벽별, Jesus Morning Star 그래가지고 JMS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더럽혀버리고, 이런 거 오염받지 않도록 우리가 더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사용해야 되고, 그래서 새벽별 받는 거 싫어하잖아요. 막 말하기도 싫어하고 입에 올리기도 싫어하는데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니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기쁘고 좋은 일이겠습니까? 다른 것 아니고요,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두아디라 교회 하시는 말씀이 우리 예일중앙교회 하시는 말씀이 되고, 우리 성도들은 끝까지 이기는 자, 끝까지 예수님의 일을 붙잡고 담당하는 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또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잘한 것도 있고 또 책망받을 일이 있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우리 정말 이 땅의 삶에서 정말 삶이냐 생계냐 아니면 신앙이냐를 가지고 더 이상 갈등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러운 것들에 유혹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정말 예수 이름을 붙들고 예수 이름을 지키는 자, 예수 이름을 마음껏 사용하는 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마음껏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님, 성령님, 우리의 입술이 언제나 예수 이름 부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만날 때마다 우리 예수 이름 불러서 그 권위와 권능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마음껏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